안녕하세요. 롬팬입니다 이번화에서는 슬픈 말 부적 분기점 야영지를 탐험하고 조슈아가 준 퀘스트들 중에 마지막 남은 퀘스트인 의료 가방 찾기랑 도시락 통 찾기 퀘스트를 할게요. 계속 하기 여기는 슬픈 부적 분기점 야영지라는 곳이라고 합니다. 어, 가방이랑 가방이 두개 있는데 전쟁 전 화폐에는 딱히 루팅할 게 없네요. 요 근처에 총소리가 들립니다. 여기 하얀달리 녀석이 싸우는 게 보이네요. 제가 한번 체력을 많이 깎아가지고 다른 사람이 잡았는데도 제가 경험치를 얻었습니다. 오 군단 개! 아니 군단이 아니라 하얀달이 무적 잡종견이죠? 사인다리 부족이 그 군단 녀석들 지원 받는 말처럼 이 녀석들도 군단이랑 비슷하게 개를 데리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강변에도 허니 메스킷들이 많이 있네요. 다 채집하고 퀘스트하러 갈게요. 어, 빅코너. 어, 오랜만에 오네요. 그리고 오랜만에 경험치 17을 얻었어요. 나지 오랜만도 아닌가요? 경험치 17 없는 건? <laughs> 어쨌든, 이녀이 있던 곳에서, 브로코치랑 허니메스키트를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저기에 브로코치 브룩꽃이... 아, 뭐야, 왜, 왜 밀려? 저기에 브로코치더 있긴 한데, 조금 머니까, 그냥, 무시할게요. 여긴 어디지? 어, 강면 따라 거의 다 왔네요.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시온 레인저 초사랑 자파점이 있어요. 그리고, 강 가운데에 섬이 하나 있는데, 여기 가다 보니까 뭔가 매매컬을 하나 더 발견했다네요. 여긴 뭐죠? 애벌레 언덕이라는 곳이라네요. 꼭대기에 젠더 뿌리가 세개나 있으니까, 다 챙기고, 이제 퀘스트 하러 갈게요. 이 메스키트 열매랑 자루가 두개 있는 보트가 있습니다. 뭐, 어, 그 외에 특별한 건 없으니까, 이 퀘스트를 하러 가려고 하는데, 퀘스트 마크가 이 절벽 위쪽에 있네요. 음, 여기서 아마 계속 이동하다 보면 저 위로 올라가는 길이 나오겠죠? 백년초.. 가는 길은 안나오고 백년초가 나왔네요. <laughs> 괜찮아요. 아마 백년초 따다 보면 나오겠죠. 뭐.. 또 다른 백년초가 있고, 또 다른 맨마커.. 이게 또 뭐야? 쿠에바 구아라치.. 와좀 특이한 이름의 동굴이네요? 어..근데 아직 퀘스트를 해결을 안했으니까 일단 퀘스트부터 해결을 하고 여기를 들어가든지 말든지 하겠습니다 오! 어, 오! 어, 뭐야 뭐야 누구야 제 동료가 제가 발견 못한 이 바크 정갈 헌터라는 놈을 잡았네요 오! 어, 이번엔 제가 발견했습니다 저기엔 개미가 하나 있어요 어대 네, 일꾼 개미라는 놈이네요 어, 근데, 잡으니까 별로 그렇게 큰 경험치를 주진 않네요. 그냥 경험치 4만 받았습니다. 어쨌든, 저 녀석들을 잡으면서 이동하다 보니까, 퀘스트 장소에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 여기도 적당히 적들이 있으니까, 잡으면서 이 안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과연 이 건물 안쪽엔, 뭐가 있을까요? 어, 빚어지지! 이 둘이 있는 게 전문가 보네요. 어, 루팅거리가 더 있을 테니까 루팅을 하려고 했는데 뭔가 또 열쇠를 찾았다고 합니다. 당신은 시온 자파점에 있는 잠긴 책상을 열수 있는 열쇠를 찾았습니다 라네요. 어쨌든 나쁜 일은 아니까 계속해서 둘러보도록 할게요. 여기에는 22 무서운 건총이랑 리틀 스카웃 도시락 상자라는 게 있네요. 이건 어떻다 쓰는 걸까요? 오 그리고 시온 국립공원의 스노우 글로브도 찾았습니다. 이 스노우 글러브는 럭키 서비팔에 있는 콜렉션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병뚜껑도 200개, 2000개 추가됐네요. 제이콥스타운의 스노우 글러브는 추가가 안 됐는데, DLC 건는 추가가 됐네요. <laughs> 어쨌든, 계속해서 둘러볼게요. 여기에는 슈가밤이 좀 있으니까 챙겨가도록 할게요. 오, 이스트, 골즈베리 스테이크. 음식들이 되게 많이 있네요. 지금 저한테는 굳이 필요가 없으니까 무시하도록, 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콜라, 선셋, 사라사파릴라... 오... 여기 문이 있는데, 문 뒤쪽에서 벌레 울음소리 같은 게 약간 들리네요. 거대 사막이? 뭐야, 진짜 거대하네요. 그냥 거대 사막이 아니라 쉬운 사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템들을 좀 많이 줘가지고 무거워졌으니까, 이제 주운 템들을 적당히 버리거나 해야, 해야 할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를 다 둘러보고 나서 버릴게요 여기는 리틀스카우트 도시락 상자가 하나 더 있고 시온사마귀는 아까 루팅했었고 땅 안에는 리틀스카우트 도시락 상자가 하나 더 있네요 여기 단말기가 있는데 이건 매우 쉬움이니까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어 산적오류 버스투어 산적문제발생 별로 특별한 정보는 없네요. 자, 이제 짐정리도 했으니까 여기서 나갈게요. 세이브 한번 하고. 아직 둘러봐야 할 것이 하나 남아있으니까, 어, 위쪽에 있는 걸 둘러보고, 그리고 방금 발견한 동굴로 가볼게요. 어, 가는 길에, 거, 가는 길에 개미가 나오네요. 빨이 잡고. 장전하고. 또 다른 장소를 발견했습니다. 지온 레인저 스테이션이라는 곳이네요. 여기에선 바크 정갈이 나오네요. 바크 정갈 3마리! 전부 잡아서 경험치 12를 얻었어요. 이 녀석들은 독주모니를 갖고 있으니까 적당히 챙기고. 들러보다 보니까 45~70탄 그리고 머리핀 머리핀이 좀 있네요. 책상들이 있는데 이 안에도 뭔가 좋은 템들이 있을까요? 오 그렇게 좋아 보이는 템은 안 보이네요. 상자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파는들를꽤 많이 얻을 수 있네요. 오또 다른 책상 커피 먹었잔. 또 다른 책상은? 운진 뭐야. <laughs> 좋은 템은 없네요. 그리고 그 다음 방에는 옷장이 있고, 탄약상자가 있는데, 탄약상자는 쉬움라이로 잠겨있네요. 오, 여니까 탄원들이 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12게이지 탄 6발이랑, 5 5 6 m 리탄 46발이랑, 일렉트론 차지팩 101발, 화염방석의 연료 96발, 그리고 마이크로 퓨전 셀 20발이 들어있네요. 어 뭐야 왜 이렇게 탄환이 많아 <laughs> 어 좋은 일이죠 탄환이 많아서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오염된 구급상자 이 의료 도구는 거의 멀쩡합니다 다만 살균붕대 대부분이 엉망이 되었고 소독력은 줄줄 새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것들을 수습해서 가져가거나 오염된 물품들을 교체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붕대들을 알코올로 다시 소독하는 방법도 있지요 의료 30 이상 필요 의료 도구를 수습한다 o 어, 여기에 개인 보관함이 하나 있는데, 이건 보통 라인으로 담겨있네요. 자물쇠 상을 판독법을 읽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는, 블랙커피라는 지능을 올려주는 음료수랑 45 자동 권총 등이 들어있는데, 마지막 남은 자물쇠 잡지를 읽고 이걸 얻기는 좀 그렇네요. 마지막 남았다기보다는 전에는 하나도 없었는데, 어쩌다가 하나 얻었었죠? 어쩌다 얻었었지? 주웠었나 아니면 샀었나 모르겠네요 어쨌든 밖으로 나와서 루팅할 템이 더 있는지 살펴보고 방금 찾은 그 동굴로 가볼게요 그다음에는 어디로 가야 되죠? 자파점으로 다시 돌아가라네요? 뭐지? 어 그리고 여기에 있는지는 몰랐는데 여기 둘러 보다 보니까 개조 자판기가 하나 있네요 근데 지금 여기 와서 얻은 45무기랑 전투곤봉들은조슈한테서 개조부품을 다 사서 더 이상 개조는 할수 없습니다. <laughs> 어, 그러면 저 자파점에 다시 가라고 하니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뭐야 왜왜왜 왜? 왜? 사마귀? 아, 제 동료가 알아서 잡을 겁니다. 무시하고 자파점이나 가볼게요. 오막 총싸움 나고 열기, 자파점! 자파점 안에서 뭘 해야 되는 걸까요? 지틀 스카우트 도시락 상자? 아, 아직 제가 얻지 않은 까먹고 못 얻은 도시락 상자가 하나 있었네요. 어쨌든, 저걸 얻어가지고 퀘스트를 완료했습니다. 또 다른 퀘스트가 시작되네요. 어, 슬픔 부족 캠프라는 곳에 퀘스트 마커가 찍혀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모은 물구원을 네로우스의 다니엘에게 가져다 주라네요. 그럼 방금 발견한 쿠에바 구아리치까지 빠르게 이동해서 저길 타원하고 다니엘이라는 사람한테 가보도록 할게요. 어, 쿠에바 구아리치도 안에 들어가니까 버섯들이 좀 펴있네요. 뭐, 나무뿌리로 막혀있는 길이 하나 있습니다. 어, 이동할 수 있네요? 봄누트리랑 인기철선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여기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인기철선이 있다는 건 수류탄이 있다는 걸 텐데 탄은 없고 샷건이 있네요 어 근데 이게 나무뿌리에 완전히 가려 있어 가지고 샷건을 챙겨갈 수가 없습니다 아니 이거 손잘 집어 넣으면 안 되나? 안되네요 그리고 이 함정들이 있던 곳 뒤에는 어려운 나이로 잠긴 문이 있네요. 뭐처럼 아, 함정이는데 템을 루팅할 수 없다니 너무 억울한데요, 이거? 어쨌든 갈수 없는 길이니까 다른 루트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뭐야 이건? 꼬마 포자 운반체? 뭐좀 이상한 적이 나타났네요. 뭐가 이상하다 싶으면 이렇게 머리를 날려버리면 되겠죠? 이거 포자식물 이 녀석은 어째선지 공격을 안하고 가만히 있으니까 주먹으로 두드려 잡았어요 꼬마 포자 운반체한테서는 포자 운반체 수익이라는 걸 얻을 수 있네요 이 포자식물한테서는 포자 주문이라는 걸 얻을 수 있습니다 독 저항을 39나 올려주고 초당 6HP를 회복시켜주는데 그 효과가 6초 동안 지속된다고 하네요 이 DLC에서만 나오는 적일까요? 뭔지 모르겠지만 이 방은 이걸로 끝이니까 다른 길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상한 적들이 나오니까 불 끄고 조심히 이동하는 게 좋겠네요 오가다 보니까 포자 주머니가 더 나왔습니다 배틀라이플로 잡도록 할게요 저 포자 주머니가 있던 곳에 또 다른 식물들이 있다고 방금 킬모션에서 알아차렸으니까 수류탄을 던져서 잡도록 할게요. 거대 포자 식물한테 은신치명타! 그렇다네요. 생얼리 더 있으니까 마저 배틀라이트로 잡도록 할게요. 어, 뭐야? 포자 운반체 꼬마가 아니라 그냥 포자 운반체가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포장 운단체가 나타났네요. 응, 응, 응. 다이너마이트를 여기다 왜 던져? 예, 예, 야, 야, 달려, 달려, 달리라고. 어, 어, 죽을 뻔했네요. 미쳤어? 어, 어. 아니, 미쳤어? <laughs> 아니, 제가 무거워가지고 다이너마이트를 제 동료한테 들려줬더니 제 눈앞에 던져버리네요. 아니, 던지기 싫으면 말로 하지. 이, 이런 상황에 눈앞에 던져버리네요. 미쳤나? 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니! 어. 아니, 탱킹 좀 써줘. 아니, 이렇게 나타나고 나서는 이 녀석들은 여기 토박이들이 아니야. 어디서 왔는지 궁금하지? 이러고 있네요. 아니, 이 녀석이. 아뭐 어쨌든 다 잡았으니까 루팅이 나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직 다 잡은 게 아니잖아. 여기 포자 주머니가 하나 더 남아 있어요. 아직 전혀다 잡은 게 아니었죠? 적들이 더 나타날 수 있으니까 장전을 하고 여기를 둘러보는 게 좋겠네요. 동료도 믿을만한 놈이 아닙니다. 언제 제눈 앞에 다이너마이트를 던져버릴지 모르는. 아주 위험한 놈이에요. 어. 보자, 주머니! 아, 뭐야, 조준이 왜 이래. 아, 저팔 부러졌었네요. 히드라를 먹고, 스팀팩도 하나 먹겠습니다. 어, 어, 어. 뭐야, 왜. 아이템 먹으니까 저기 나타났어요. 어, 제 배틀라이플이 강력해서 별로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았네요. 이제 진짜 다 잡은 거겠죠? 밑에 저쪽에 다른 방으로 가는 길이 하나 있고 저 위에 적들이 있었으니까 저 위쪽으로 가는 길도 있을 텐데 어디 있는지 안 보이네요. 방금 발견한 게 위로 가는 길인 걸까요? 여기 이 돌에서 잘 점프하다 보면 저 위로 갈수 있을 것 같은데 될까요? 되네요. 그래도 저쪽 길로 가면 뭔가 루팅할 수 있는 게더 나올지도 모르니까, 일단 저쪽 길로 가보도록 할게요. 뭐야, 저 녀석. 왜지 혼자가? 이 녀석 되게 이상한 놈이네요. 뭐야, 불만 있어? 너무 템 많이 들겠나 어, 왜 그렇게 문명에 집착하는 거야? 왜 그런지 알려줄게. 내가 어렸을 때한 남자가 캐러밴과 함께 계곡 넘어있어 왔었어. 그는 큰 키, 긴 수염을 길렀고 기타를 짊어지고 있었지. 난 그가 어떤 일을 하는지 물었어. 그는 토악사를 통해 자신이 가수라고 했지. 내가 물었지. 가수가 뭐예요? 그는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노래를 불러준 대가로 잘 꽃과 먹을 것을 제공받는 거라고 말했어. 난 그런 곳이 있다는 걸 믿을 수 없었어. 그래서 언젠가 그 세계를 탐험하려내재산내 내 자신에게 망세했지. 누군지 알겠어. 내가 그에게 일자리를 구해줬거든. 일자리 하면 가수일 말이야? 어, 제가 탑스에 영입한 그 방란생인가 보네요. 그, 유니크 4사 매그넘을 갖고 있었고, 기타 갖고 있었던 그 사람이요. 조시아는 뭐래? 아, 그게 아직 조시아한테는 말안 있어. 용기가 안 나서. 그래? 그럼 내가 얘기해볼까? 중립적인 입장에서? 그래줄래? 좋아. 내 생각에도 그게 나을 것 같아. 아마 너한테는 크게 화내진 않을 거야. 음, 그렇다네요. 저한테 불만이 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어쨌든 이 대화를 해서 또 다른 퀘스트가 활성화되었다고 하네요. 어쨌든 그건 그거고 이 방을 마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아까 잡은 포자식물, 또 다른 포자식물, 그리고 폭발물 상자. 여기는 에 전기 부품, 금속 부품, 스패너, 머리핀 뭐 여러 가지가 있고 C 4 플라스틱 폭탄이랑 호이 수류탄 그리고 펄스 수류탄이랑 펄스 지뢰도 있네요. 어 팀들이 되게 많습니다. 다른 상자에서는 플라즈마 수류탄까지 얻었어요. 그리고 여기엔 철문 있고 그 철문 너머에 자루가 3개 있네요. 혈액 팩색 개랑 이관아나 꼬치를 얻었어요. 청동 너클이 상자에 박혀 있네요. 어떻게 된 걸까요? 수류탄도 있고, 총력 녹화를 하나 더 있고, 플라즈마 질뢰도 있고. 되게 독특한 방이죠? 다음 방에도 폭발물 상자가 더 있네요? 하나에서는 심지긴 다이너마이트를 두개 얻었고, 다른 하나는 매우 심으로 잠겨있네요. 오, 여기선 다이너마이트 둘, 파편 질레, 심지긴 다이너마이트, 펄스 수류탄을 얻었습니다. DLC라고 폭발물을 마구 퍼주고 있네요. 그리고 캠프파이어 자루 여기는 냄비만 들어있네요 뱀다쓴 에너지 셀어 여기도 다쓴 에너지 탄환이 있네요 생존 전문가가 있었던 걸까요? 모르겠네요 계속 불러볼게요 작업대 상자 신성한 휜동말풀 뿌리 다쓴 에너지 무기 탄환 금속 부품 벅트 테이프, 색분열 건전지. 그 외에는 머리핀이 3개 있고, 침대가 하나 있네요. 어, 그리고 생존용품 은니닉어도 있었습니다. 여기에서도 그 생존 전무가 있었다는 증거죠? 어, 근데 루팅하다 보니까 무기 한 개를 또 넘어 버렸네요. 호방독기라는 조금 무거운 무기를 여기다 놔두고 갈게요. 테이프, 머리핀 또 다른 생존 전문가의 기록 오 이번엔 연도가 2100년으로 넘어갔네요 그 옆에 보통라이도에 잠긴 총기 보관함이 있으니까 다시 자물쇠 잡지를 읽고 이걸 열어볼게요 전에 다른 보통라이도 자물쇠에 땄던 것처럼요 여기에는 여러 종류의 탄약이랑 에너지 무기 탄환이랑 레버 액션 산탄총 레이저 R C W 강화 가죽 갑옷이라는 게 있네요. 근데 어차피 무거워서 제대로 들고 가지도 못할 테니까 굳이 이걸 따진 않을게요. 로드에서 잡지 개수를 회복하겠습니다. 이 길로 계속 가다 보면 어려움 난이로 잠긴 문이 나오네요. 어저 문을 열 방법은 없으니까 왔던 길을 되돌아가서 이 던전 밖으로 나가도록 할게요. 아, 어, 다시 돌아가는 건 생각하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자, 이번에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DLC를 진행하기 위해 이 동굴에서 나가서 슬픈 말 부족 캠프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아, 주셔서 감사합니다.